아, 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예, 오늘은 또 돌아다닐 데가 몇 군데 있는데요. 우선 뭐 독산동 갔다가 용산 쪽 갔다가 명동 쪽 또 순회하면 오늘 하루 끝날 것 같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어요. 어우, 아무튼 조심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독산동으로 먼저 출발할게요.
이거는 저기고 이거는.
위에는 이게 단 거죠?
아, 뭐 그렇게 나보기라고? 그럼 어떡해. 왜 나보고 그래?
아, 네, 여긴 계약이 돼서 지금 물건을 실으러 갑니다. 3층하고 지하에 있어서. 아, 네, 이제 3층 거는 지금 이제 다 실었고 지하에 물건이 보관 중이셔가지고 이쪽 지하에서 물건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는 여긴 다 끝냈습니다. 예, 정리하고 저희도 다음 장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한남대로 쪽으로 이동하다가 급하게 또 구로 쪽에서 연락이 오는 바람에 구로에 소량 좀 먼저 픽업하고 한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로로 다시 갈게요. 아, 네, 그 구로 도착했고 올라가서 물건 확인해가지고 가지고 빨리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소 빨리 가야 되니까. 아, 네, 여기 구로 물건 이렇게 가지고 이동할게요. 아, 네, 여기 사장님 구루마가 다행히 있어가지고 가지고 내려가서 상차하고 점심 좀 간단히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9박스 정도 있다는 거죠. 아, 네. 그 요거 싣고 그 차 왔습니다. 네, 이제 여기 물건은 다 상차 끝냈고, 아, 네, 물건이 이쪽에 또 9박스 좀 별도로 따로 있다고 해서 올라가 볼게요. 아, 네, 이제 상차 다 끝냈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물량이 나오는 바람에 이따 명동 가서는 차를 하나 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 명동 왔는데, 와, 이거 주차를 제가 오늘 탑차를 타고 오는 바람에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거의 한 30분을 돌았습니다. 작업해가지고 물건 보내도록 할게요. 저희가 탑차를 타고 와가지고 저쪽 건 아니고. 아우, 아, 오늘은 어떻게 또 다 강행군입니다. 여기도 4층인데, 아, 엘베가 없어. 아, 지금 1톤 차 하나 불렀으니까 오는 대로 실어가지고 보내도록 할게요. 네네, 차 왔습니다. 네, 실을게요. 아, 네, 이제 1톤 보냈고요. 저희는 주차해 놓은 주차장으로 이동해서 사무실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 복잡하다.
아, 네, 이제 사무실 복귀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재고처리 원하시는 사장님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처리 절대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와, 많이 추워졌어.